2018년산 쌀 변동직불금이 설 명절 이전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쌀 목표 가격의 결정이 미뤄지며 직불금 지급이 해를 넘기면서 농민들의 마음이 타들어가고 있었는데요. 농식품부가 조기 지급을 결정하며 보다 풍성한 명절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강창호 기자입니다.
2018년산 쌀 변동 직불금이 20일부터 각 시군구를 통해 농가에게 지급될 예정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민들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설 명절이 다가오기 전에 변동직불금을 조기 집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변동직불금은 쌀의 수확기 평균 가격이 목표 가격에 미달하는 경우 농가에 지급하는 보조금입니다. 10월부터 익년 1월까지의 수확기 쌀 가격이 목표 가격보다 낮을 경우 그 차액의 85%에서 고정직불금을 제외한 나머지를 지급합니다. 2018년산 쌀 변동직불금 지급 단가는 80kg당 2,544원으로 총 1,114억 원 규모입니다. 지급 대상자는 모두 65만 명으로 1인당 평균 17만 1,000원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쌀 목표 가격이 정해지지 않아 2018년산 쌀 변동직불금이 해가 지나도록 농가에 지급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12월 27일 국회에서 농업소득의 보전에 관한 법률 전부 개정 법률안이 통과되어 쌀 목표 가격이 21만 4천 원으로 결정됨에 따라 변동직불금이 비로소 주인을 찾아가게 된 겁니다. 이에 따라 2018년산 쌀의 농가 수취 금액은 80kg당 21만 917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수확기 쌀값 19만 3,448원에 고정직불금 14,925원과 변동직불금 2,544원을 더한 값입니다. 지난해 농가 수취 금액 18만 2,990원에 비해 2만 7,927원 증가했습니다. 농식품부는 2018년산 쌀의 농가 수취 가격이 목표 가격 대비 98.6% 수준으로 농가 소득을 안정적으로 보전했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동안 법이 통과 안 돼가지고 못 나갔던 부분에 대한 조치이고요. 그다음에 설 전에 보통 다들 자금 수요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부응하고자 최대한 이렇게 조기에 집행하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한편 2019년산 쌀에 대한 변동직불금은 이달 말까지 산지 쌀값 평균이 정해진 뒤 다음 달 중 지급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